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교과서에 적혀 있듯이 중학교 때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직선의 식을 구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1차 함수랑 직선의 방정식은 유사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 함수식은 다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지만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서 1차 함수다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사하다라는 표현을 썼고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을 때는 어떤 한 점이 x1, y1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배우냐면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쓰고 x1, y1을 대입을 해주면 y1은 mx1 더하기 n이다 라고 식을 썼고, 그래서 n은 마이너스 mx1 플러스 y1이다. 그래서 얘를 대입해서 y는 mx 빼기 mx1 플러스 y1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딱 계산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이 식을 잘 봤을 때 우리는 여기에서 어떠한 얘기도 해볼 수 있냐면 이 y1이라고 하는 값을 이항을 해주면 y 빼기 y1은 m의 x 빼기 x1이다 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 x1, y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 기울기가 m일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낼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m에 대한 항등식처럼 생각을 했을 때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은 x1, y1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m의 값이 정해지지 않는다면 x1, y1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우리가 찾는 요 형태로 표현이 될 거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랑 이 한 점을 알려주면서 우리는 정확하게 하나의 직선을 표현을 할 수 있게 될 거고, 그 직선의 방정식을 쓰는 과정이 y 빼기 y1은 m의 x 빼기 x1이다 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대로 이렇게 기울기 써놓고 대입해서 이 y 절편의 값을 찾아내셔도 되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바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교과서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기울기가 생기는 이런 직선 L 이렇게 있고, 그 다음 m이 0이 될 수도 있겠죠. 기울기가 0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0이 되는 상황이라면, 자, 기울기가 0이라면은 y 빼기 y1이 0이 되는 거겠죠. 지금 여기서. 그래서 y는 y1이라고 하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가, x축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는 0이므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내용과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1차 함수랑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자, 1차 함수식을 썼을 때 우리는 y는 ax 플러스 b라고 식을 쓸 수 있는데, 이때 1차 함수라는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a가 0이 아니어야 된다. 즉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이 0이 아니어야 된다라고 했지만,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기울기가 0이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0이 됐을 때 y는 y1이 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생길 수도 있고, 또는 이 표현을 어떻게도 할 수 있냐면 y축과 수직인 직선 이렇게도 표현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표현으로 문제 상황에 주어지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잘 캐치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그래서 이 파란색 박스에 나온 것처럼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한 점 x1, y1을 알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y 빼기 y1은 m의 x 빼기 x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차피 우리가 마지막에 식을 쓸 때 y는 얼마 이렇게 쓸 거니까 y1을 이항해서 y는 m의 x 빼기 x1 플러스 y1이다 라고 식을 써주셔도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식을 써가는 과정에서 y좌표는 왜 부호를 그대로 쓰고 x좌표는 왜 마이너스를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볼게요. 점 2, 마이너스 3을 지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그래서 y에서 마이너스 3을 빼주고 x에서 2를 빼주고 요건 기울기 2가 들어간 거죠. 자, 따라서 이거 전개하시면 y는 2x 빼기 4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니까 2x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점 4,5를 지나고 기울기가 0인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y좌표를 그대로 써서 y는 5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y 빼기 5는 기울기 0이니까 0 곱하기 x 빼기 4가 돼서 우변이 0이 됐으니까 y는 5구나 이렇게 찾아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 마이너스 2,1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을 구하자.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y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라는 기울기를 가지고 x에서 마이너스 2를 빼줄 거니까 플러스 2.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되고 플러스 1 되니까 마이너스 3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3, 마이너스 1을 지나고 기울기가 0인 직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바로 써줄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얘기했듯이 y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고 0 곱하기 x 빼기 3이니까 자, 여기가 0이 돼서 y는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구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한 점과 기울기를 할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과정을 배웠고, 두 번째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배워볼 건데, 사실 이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위에 있는 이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를 어떻게 표현해낼까? 그러니까 결국 두 점을 가지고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어떻게 찾을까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찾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결국에는 이 한 점과 기울기를 어디에서부터 가지고 올 거냐, 요거를 계속해서 찾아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학 2라는 과목을 배우게 되면은 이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걸 배우게 될 텐데, 그 내용에서도 한 점과 기울기를 찾아 나가는 과정을 잘 학습하시면은 충분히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선을 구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머릿속에 기울기는 얼마지? 그 다음에 지나가는 한 점은 어디지? 이 두 가지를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또한 어떻게 구할지 살펴봤을 때 우리가 이미 중학교 2학년 때 직선의 기울기를 다음과 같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으로 배웠던 것을 기억을 하셔서 적용하시게 되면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얘가 기울기 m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기울기를 알았고 한 점은 두 개나 있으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한 점, 계산하기 편해 보이는 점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A점을 이용해도 되고 B점을 이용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게 조금 더 계산이 편해 보인다 싶은 걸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뭔가 복잡하게 생겼지만 이 식의 의미 자체가 뭐다? 기울기다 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그냥 기울기 구하는 과정이 추가된 것 뿐이지 앞서 배웠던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의 직선의 방정식과 다른 것이 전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울기를 구하는 과정, 기울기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지금은 보시면 x1과 x2가 서로 달라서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이라고 하는 이 기울기가 의미가 생기게 되는데 x1과 x2가 같을 때도 있겠죠. 자, 그러면 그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분모가 0이 돼버립니다. 자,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을 하고 싶은데 x2랑 x1이 같아지면 분모가 0이 되고 분자에 이런 식의 형태가 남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사실이 뭐가 있냐면 0으로 나눌 수가 없다. 모든 값은 0으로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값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고, 그러면 얘를 직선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라는 것을 봤더니 x좌표가 a도 x1, b도 결국에는 x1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x1과 x2가 같으니까. 아, 그러면 x는 x1이라고 하는 직선을 지나가겠구나. 두 점 AB를 x는 x1이라고 하는 직선이 지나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y축에 평행한 직선을 찾을 수 있고, 또는 x축의 수직인 직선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했던 y는 y1이라고 하는 x축에 평행한 직선과 여러분들이 구별지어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여기에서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 식에서도 1차 함수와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1차 함수랑 직선의 방정식은 유사한 부분이 있지만 이런 경우는 이제 똑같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두 번째 것처럼 다른 부분이 생길 수가 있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해서 요 파란색 박스 있는데 요 첫 번째 것은 굳이 외울 것이 없다. 우리가 이미 앞서서 했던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를 알 때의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고 다만 기울기를 내가 직접 구해야 된다. 그 차이만 생기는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에서는 x좌표끼리 같을 때 그냥 x는 x1이라고 표현을 해준다. 어차피 뭐 x2라고 써도 똑같은 값인 거니까. 자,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점 1,2랑 3,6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자, 그래서 3-1분의 6-2가 기울기가 될 거고, 자, 기울기가 2분의 4니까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2는 2배 x 빼기 1이다 라고 식을 써줄 수 있겠고, 그럼 y는 2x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1,2라고 하는 이 점을 이용을 했는데, 만약에 3,6이라는 점을 이용한다면, 자, y-6은 2배의 x 빼기 3 이렇게 되니까 똑같이 y는 2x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점은 어떤 점을 이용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자, 5,2, 5,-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라는 문제고, 자, 먼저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기울기를 구하려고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자, 5에서 5를 빼고 분의 마이너스 1에서 2를 빼고 그러면 0분의 마이너스 3이네요. 근데 우린 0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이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두 점 모두 x가 5라는 점을 지나가는 거니까 x는 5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적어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x좌표가 서로 같을 때 x는 5, y좌표가 서로 같다면 y는 얼마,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4에서 마이너스 2를 빼주고 4에서 1을 빼서 기울기를 먼저 구해줍니다. 그 기울기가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그러면 y 마이너스 4는 2분의 1에 x 빼기 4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고 이항하면 플러스 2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보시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7 x좌표가 똑같으니까 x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자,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음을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x절편이 a라고 했으니까 a, 0, y절편이 b니까 0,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a-0분의 0에서 b를 빼자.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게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똑같아요. 기울기 먼저 구해주시고, 자, 그러면 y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분의 b의 x다. 이렇게 식을 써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찾아야 되는 이 식을 보시면 x에 대한 항들과 y에 대한 항이 같은 곳에 있고 상수항은 우변에 따로 있으니까 이항을 좀 해주시면 a분의 bx 플러스 y는 b다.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난 1을 찾아내야 되니까 양변을 b로 나눠주시게 되면 a분의, 자, b를 양쪽에 다 곱해준다. b분의 1을 곱한다고 생각하면 b분의 1하고 a분의 b랑 곱하면 a분의 1x가 되고 플러스 b분의 1y가 되고 얘가 1이다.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식을 표현하게 되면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이라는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 형태가 나왔을 때는 그냥 딱 보자마자 아, x절편이 a고 y절편이 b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4번 보겠습니다. 자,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가 15도씨일 때 부피가 48리터이고 온도가 27도씨일 때 부피가 50리터인 어떤 기체가 있다. 이 기체의 온도가 x도씨일 때 부피를 y리터라 하고 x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 그림과 같다. 자, 1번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니까 27에서 15를 빼주시고 분의 50에서 48을 빼주시면 12분의 2가 돼서 기울기는 6분의 1이 나오고, 그러면 y-48은 6분의 1에 x 빼기 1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y는 6분의 1x, 요거 계산하시면은 3 약분되니까 2분의 5, 2분의 96이니까 2분의 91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자, 2번 온도가 57도일 때 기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이미 우리는 이 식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게 됐냐면은 X랑 Y 사이의 관계식을 알았으니까 자, 얘가 X 값인 거죠. 온도가 X라고 했으니까. 자, 얘를 대입해 주시게 되면은 자, 대입을 요 식에다가 할게요. 자, 그러면 Y는 6분의 1 곱하기 자, 57 빼기 15 더하기 48. 자, 그러면 57 빼기 15가 42죠. 그래서 약분하면 7이 돼서 7 더하기 48. 그래서 55가 되고 부피는 55리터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자, 우리가 이 기체의 부피를 구하자라고 했을 때 57, 뭐 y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한다면 이 점과 이 두 개의 점, 결국 이 세 개의 점이 이 하나의 직선, 요 직선 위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57이 어디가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문제를 풀었지만 직선의 방정식을 이미 구해놨으니까 그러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어떤 얘기도 할 수 있냐면 저 6분의 1이라고 하는 기울기가 이 점, 여기 C라고 할게요. 이 C라는 점과 B라는 점 사이의 기울기하고도 같아지겠죠. 57 빼기 27분의 y 빼기 50 요랑도 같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는 뭐 두 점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고 하나를 대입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각각의 기울기들이 서로 일치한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은 무엇일까라는 건데 지금 이미 우리는 이 1차 방정식의 형태로 되어 있는 식들이 다 직선이 된다는 걸 알았고 직선의 방정식들이 지금 보시면은 다 x, y에 대한 1차식의 형태로 표현된다는 거죠. 얘도 x, y에 대한 1차식, 얘도 x에 대한 1차식, 그 다음 그 위에도 마찬가지 y에 대한 1차식, x, y에 대한 1차식. 자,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 나타내는 도형은 결국엔 직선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여기에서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 a가 0이 아니거나 b가 0이 아니라면 그러면 식을 정리했을 때 우리가 앞서 배웠던 요 세 가지 형태로 다 식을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직선의 방정식은 x, y에 대한 1차식의 형태로 표현이 될 수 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직선의 방정식은 다 x, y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 x와 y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된 식들은 다 직선으로 표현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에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고, 이 부분만 봤을 때는 1차 함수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고, 이 두 가지 부분이 1차 함수라고 얘기할 수 없는 직선의 방정식과 1차 함수 사이의 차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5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역량 기르기는 제가 따로 영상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문제 5번 보시면 다음 중 직선을 나타내는 방정식을 모두 고르자. 자, x, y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된 것들을 찾으시면 되겠고, 자, 얘가 표현이 됐고, 얘도 됐고, 얘는 x, y의 곱으로 표현됐으니까 1차식이 아니라서 안 되고, 얘도 됐고. 그래서 1번, 2번, 4번이 내가 찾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직선을 구할 때는 결국 기울기랑 한 점이 필요했다. 이것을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